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해옥채널입니다. 제가 오늘은 일을 마치고 지금 집에 들어와 보니까 화분 하나가 난리가 났어요. 다른 화분들은 아주 아무 일 없이 아무 탈 없이 잘 있는데 이 선인장이 지금 이걸 한번 보세요. 지금 마디마다 지금 뚝뚝 다 떨어져 있더라고요, 얘가. 아, 이게 웬일입니까? 이렇게 뚝뚝 다 떨어져 있어요 지금. 이게 보니까 이 안에 지금 마디에서 지금 떨어져 있는 것 같았어요. 지금 밑에서 떨어지고 위에서도 떨어지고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이 선인장이 엄청 싱싱했거든요. 싱싱하면서 정말 잘 자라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게 무슨 일인지, 다른 선인장들은 다 괜찮은데 요 하나만 이렇게 뚝뚝 부러져 있네요. 그래서 이 원인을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이쪽에는 빨간 꽃을 피는 가재발 선인장이고, 이쪽에는 이제 흰 분홍을 아주 예쁘게 피는 가재발 선인장인데, 이게 웬일인지 왜 그런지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화분을 들고 이쪽으로 가서 한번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첫째는 이럴 경우에는 지금 그 뿌리가 썩었는지 안 썩었는지 그거부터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선인장을 다 이렇게 치워 볼게요. 떨어진 거를. 아이고 아까워라. 이거 어머, 이거 웬일이야. 크게도 아주 큰 것도 이렇게 떨어져 있습니다. 자, 이거 다 꺼내 보겠어요. 지금 밑에 있는 거 떨어져 있는 걸 다 꺼내고 원인이 뭔지 한번 찾아볼게요. 아, 세상에 예쁘게 너무 싱싱하게 잘 자랐던 그런 선인장이었는데 밑에서 이렇게 지금 끊어졌어요. 얘가 마디에 흙도 닿이지는 않았는데 웬일인지 모르겠어요. 지금 한번 첫째는 이제 뿌리가 썩었는지를 한번 봐야 됩니다. 아, 조금 가습했네. 얘가 조금 가습한 것 같습니다. 예, 마디에 흙은 안 닿는데, 자, 이쪽에도 보면은 좀 흙이 약간 많이 젖어 있는 상태니까 약간 가습했는 모양이라요 지금. 그래서 그런 것 같습니다. 이쪽에도 한번 볼게요. 이 뒤에 있는 선인장들은 일부러 제가 여기 그 접목 안 나고 다 끊어준 선인장입니다. 이거는 원래 제가 우리 그 목기린에 접목 안 나고 이 선인장을 많이 끊어줘서 이 뒤에는 그런데 여기는 괜찮네요. 야들은 뿌리가 썩지는 않았어요. 지금 뿌리가 아주 건강합니다. 얘들은. 근데 이 앞에 있는 선인장만 그런 것 같아요. 요 뒤에 것도 한번 파봐야 되겠네. 얘들도 지금 뿌리는 아주 건강합니다. 그래서 얘가 문제네. 얘가. 얘를 좀 흙을 좀 파내 볼게요. 이쪽에는.
지금 아주 너무너무 탱글탱글이 싱싱했었는데, 그러니까 이게 원인을 찾아봐야 되겠어요 지금. 자, 여기를 이제 뿌리가 어떻게 됐는지 한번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보니까 뿌리는 썩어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지금. 예, 뿌리는 안 썩었어요. 이걸 한번 뽑아 볼게요. 예, 지금 이런 상태입니다. 지금 뿌리도 나 있고, 예, 여기는 위에도 지금 썩은 것 같지는 않은데 이렇게 마디가 부러졌어요. 이게 웬일인지 모르겠네요. 저절로 뚝뚝 떨어졌으니까. 그래도 이제 중간에가 과습이 돼 있는 모양이네요, 여기가. 예, 만약에 물을 많이 뿌려줬다 하면은 여기 물이 이제 머금고 있으면은 이렇게 끊어질 수가 있거든요. 뿌리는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 지금. 자, 요거 하나가 또 이렇게, 이것도 한번 뽑아 볼게요. 자, 이것도 아무 상태가 아주 양호합니다. 이것도 지금 이렇게 뿌리는 썩진 않아서 속에는 뿌리가 달려 있고, 요 속에 보니까 아주 싱싱합니다. 이게 싱싱한데도 이게 마디에서 부러진 거 보니까 얘가 정말 너무 싱싱했거든요. 그랬더니 아마도 여기에 물이 머금고 있었던 것 같아요. 이게 예, 물을 가끔 뿌려주다 보면은 그럴 수가 있어요. 물이 많이 가다 보면 이 마디 쪽에 물이 쑥 흘러 내려가서 다 말라야 되는데 안 마르고 여기에 중간에 이제 마디에 머금고 있으면 이렇게 떨어지는 수가 있습니다. 이유가 그런 것 같습니다, 지금. 그래서 다른 건 다 싱싱한데 얘가 예, 중간에서 이렇게 떨어진 거 보니까 그렇네요. 자, 요 뒤에 거는 괜찮습니다. 이 같은 몸인데 이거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밑에가 조금 가습은 가습이라요. 지금 얘가 흙을 보면은 흙이 많이 젖어 있어요. 이게 흙이 많이 젖어 있어서 이제 요대로 나누면은 요 뒤에 것도 가습으로 또 무름병도 올 수 있습니다. 뒤에 것도. 그래서 제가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제가 여기 있는 흙을 조금 파내겠습니다. 이게 너무 가습이었어요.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이 원인이 지금 이제 뿌리에도 아무 이상이 없고, 예, 그 잎에도 아무 이상이 없는데 마디에서 아마도 그 물이 머금고 있어서 그렇게 아마 뚝뚝 떨어졌었는 것 같아요, 지금. 그래서 여기 있는 흙을 조금만 드러내겠습니다. 예, 너무 지금 가습이 돼 있어요, 지금. 그래서 예, 이거 조금만 드러내고, 예, 요만큼 덜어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있는 그 밑에 흙은, 예, 지금 여기 있잖아요. 이게 구멍을 내주세요. 이걸로. 이게 젓가락입니다. 젓가락으로 이렇게 쑥 집어넣어서 이렇게 흔들어 주세요. 이렇게 파주세요. 돌려서. 예, 요렇게 파주시고 또 이쪽에도 살짝 돌려서 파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모래를 준비를 했어요. 마른 모래를 준비를 했습니다. 이게 지금 마른 모래입니다. 마른 모래를, 예, 구멍을 뚫어 놓은 곳에다가 이렇게 조금씩 집어 넣을게요. 여기가 흙이 너무 지금 상토 그런 그 재질이기 때문에, 그런 흙이기 때문에 너무 지금 그 물을 머금고 많이 머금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여기 이제 구멍을 내겠습니다. 구멍을 내서 마른 흙을 갖다가 집어넣을게요. 자, 마른 흙을, 예, 조금씩 집어넣습니다. 이게 흙이 아니고 모래입니다. 모래. 아, 자꾸, 예, 모래를 넣겠습니다. 흙이 아닙니다. 제가 자꾸 헷갈리네요. 자, 그리고 이 모래는 이제 강모래인데 모래는 좀 넣어줘도 괜찮습니다. 얘들이 너무 습한 데는 흙 자체가 그 물을 많이 먹는 그런 재질이기 때문에 이렇게, 예, 군데군데 이렇게, 예, 구멍을 뚫어서 강모래를 집어넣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마른 그 모래를 집어넣으면은 얘들이 그 수분도 좀 이렇게 날아가고, 예, 또 그 건조도 잘 되고 또 물도 잘 빠지고 그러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구멍을 뚫어주면 요 속으로 쑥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모래가. 자, 그리고 이쪽으로 돌려서 또 이쪽에도 구멍을 내겠습니다. 이쪽에는 좀 덜하긴 해도 제가, 자, 모래를 이렇게, 예, 속으로 이렇게 집어넣을게요. 뭐 전체 다 집어넣으란 게 아니고 군데군데만 조금씩만 넣어주면은, 예, 가습 됐던 게 조금 해소가 되면서 공기도 들어가고 또 그 물 빠짐도 잘 될 거예요. 얘가 지금 강모래를 집어넣기 때문에. 자, 이쪽으로도 한번 더 하겠습니다. 이쪽에도, 예, 이렇게 젓가락으로 돌려서 집어넣고 돌려서 구멍을 냅니다. 예, 이제 강모래를 또 집어넣을게요. 예. 그래서 한 번 더 이렇게 흔들어 주면 요 속으로 싹 빨려 들어갑니다. 모래가. 그러면은 그 건조, 좀 약간 건조가 되겠죠. 그래서 얘들이, 예, 살아가는 데는 아주, 예, 무름병 없이 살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도 돌려서 여기도 조금 덜 들어갔습니다. 여기도. 자, 이렇게 하고, 자, 이렇게 하니까 지금 마른 모래가 밑으로 들어갔어요, 지금. 그래서 이제 아주 그 물을 많이 먹었던 그런 그 물기가 많이 건조가 됐을 겁니다. 자, 그래야 조금 안심을 하면서 얘들이 살아가지, 안 그러면은 또 죽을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흙은 요 위에다가 흙은 지금 제가 모래를 조금 깔게요, 위에다가. 그래가 또 이게 여기는 조금만 좀, 예, 흙을 좀 끄집어내고, 자, 모래를 위에다 살짝 좀 얹겠습니다. 얘들을. 예, 모래를 얹어 놓고, 자, 이쪽에는 모래 안 들어가도 되는데 살짝만 할게요. 그냥 얹어주기만 할게요. 그리고 이쪽에 한쪽에 좀, 예, 두 뿌리 뽑아낸 곳입니다. 여기다가 이제 이쪽에는 뒤쪽에는 괜찮으니까 모래를 많이 안 깔아줘도 됩니다, 이쪽에는. 근데 요 앞에는 아까 두 뿌리 뽑아낸 곳입니다, 여기. 그래서 예, 얘들을 이제 또 여기다가 삽목을 할게요. 예, 여기는 이제 모래를 얹었으니까 모래 위에다가 삽목을 하면은, 예, 괜찮습니다. 잘 됩니다. 먼저도 제가 한번 보여드렸죠. 모래 위에 삽목할 때는 모래 위에 하고, 이제 이렇게 삽목을 할게요. 아까 떨어진 거를 갖다가 여기다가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 아주 싱싱하고 괜찮으니까, 예, 바로 모래에다가 이렇게, 예, 삽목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쪽이 또 떨어져 나갔기 때문에 텅 비어서 또 보기 싫잖아요. 그래서 내가 또 이거를 다시 심습니다. 그런데 이 선인장이 이제 뿌리가 다 나고, 뿌리가 다 나서 자라면 나중에 영양분이 없다 싶으면 여기 모래 운 모래를 살짝 걷어내고 다시 또 그 상토 같은 걸 올려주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 걱정 없습니다. 자, 이것도 떨어진 거 아까우니까 또 다른 데 화분에 심느니 그냥 여기다 모래만 살짝 얹어서 이렇게 삽목을 해주면 얘들이 또 잘 자라나기 때문에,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보통 보면은 이렇게 댓글에 갑자기 아무 이상 없는데 마디에서 뚝뚝 떨어지는 이유가 뭘까요? 항상 물어보더라고요. 그랬는데 제가 당해보니까 그걸 알 것 같습니다. 그 이유를 저도 이제 알 것 같습니다. 역시 이제 물을 뿌려줘도 그냥 막 마구잡이로 뿌려주지 말고, 이 싱싱한 데는 절대 물을 뿌려주면 안 됩니다. 뿌려주다가 보면 또 이렇게 가습으로 해서 마디에서 물이 머금고 있다가 이렇게 뚝뚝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 그거를 아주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참 이 선인장을 키워가면서 배워가면서 키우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떨어진 마디를 이렇게 심었습니다. 여기다가 아까 보니까 여기 있는 거 다 이렇게 심어 줄게요. 이렇게 꼽아 놓으면은, 그래가 이제 다른 데는 물을 뿌리지 말고, 여기는 모래가 또 마른 모래입니다. 지금 마른 모래이기 때문에 요쪽 부분만 물을 살짝 살짝만 뿌려주면 돼요. 나중에 지금 이거 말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다 지금 이거 아까 벌써 다 지금 심었어요. 이제 심었는데 이렇게 심어 놓고 이제 얘들이 자라면 또 화분이 꽉 차겠죠. 그러면 안 그러면 여기가 텅 비기 때문에 보기 싫은데 이렇게 이제 심어놨기 때문에 잇꽂이를 했습니다. 잎 떨어진 걸 갖다 다 이렇게 또 심었기 때문에 또 괜찮네요. 자, 이쪽에도 몇 개가, 이쪽에도 조금 빈자리가 있어서 다 채워줄게요. 여기 떨어진 거 아까워요. 이거 하나라도 이렇게 꼽아놓으면 다 뿌리가 나기 때문에 이제 봄 돌아오고 그러면 아주 이제 성장이 잘 될 겁니다. 그래서 하나라도 잎 하나라도 이렇게 꼽아 놓으면은 괜찮기 때문에, 자, 됐습니다. 이렇게 다 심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제 이쪽에는 이제 얘는 물을 이쪽에는 만약에 나중에 이쪽 선인장은 뿌리가 있기 때문에 물을 줘야 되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이쪽에는 잎꽂이 해놓은 데는 물을 주지 마시고 또 이쪽에만 이렇게 살짝 물을 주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가습으로 인해서 그 물을 주면 안 되기 때문에 나중에 줄 때는 요쪽 가쪽으로 이렇게 살짝 주면 됩니다. 이쪽에 뿌리 있는 쪽. 그리고 요쪽에 지금 삽목 해놓은 데, 잎꽂이로 삽목 해놓은 데는 여기는 물을 주지 말고 이쪽에는 이렇게 물을, 이쪽에는 물을 뿌려주면 됩니다. 여기는 이거 지금 말라 있거든요. 지금 그래서 조금만 제가 물을 뿌려줄게요. 이거 많이 뿌리면 안 되고 살짝만 이렇게 뿌려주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이해가 되시죠? 잎꽂이 한쪽은 살짝 뿌려주면 되고, 뿌리 있는 데는 또 물을 이쪽으로 나중에 물을 줘야 되잖아요. 한 10일이나 15일 정도 있어야 될 것 같아요. 15일이나 한 20일까지도 물을 주면 안 됩니다. 지금 밑에가 너무 가습이기 때문에 이제 한 20일 돼서 이쪽으로 조금만 컵으로, 그 종이컵으로 한 반 컵만 줘도 되고 한 컵을 줘도 되고 그 정도만 주면 되겠습니다. 자꾸 하던 말 또 하고 또 하고 한다고 뭐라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자세히 들으라고 자꾸 되풀이하는 말이 생기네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오늘 또 같이 해주시고 공감해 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릴게요. 또 다음 영상 때까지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